거짓말을 계속 들으면 어느 순간 그 거짓말을 믿게 되죠. 이것을 반복 효과라고 합니다. 히틀러, 김일성 같은 독재자들이 사용했던 심리 전략이죠. 이들은 어떻게 대중을 조종했을까요? 첫째, 거짓말을 반복합니다. 인간의 뇌는 반복되는 정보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죠. 둘째, 반대 세력을 악마화합니다. 이를 타자화라고 하는데 특정 집단을 배척하면 사회는 더 결속됩니다. 셋째, 공포를 조성하고 나만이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구원자 콤플렉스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런 방식이 지금도 쓰이고 있습니다. 과거 정권을 계속 비난하면서 자신의 정책 실패를 가리고 권력과 법을 이용해 반대 세력을 압박하죠. 정치 지도자들은 꼭 이런 심리 전략을 사용해야만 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